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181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한나의 여행입니다. 한나의 여행은요, 2001년 작품입니다. 글 작가는 사라 스튜어트, 그림 작가는 데이비드 스몰입니다. 이 두 분이 함께 하신 작품으로 제가 먼저 소개해드린 게 도서관입니다. 네. 도서관은 그 주인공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이었죠. 네. 그런데 여기 한나의 여행은 주인공 한나가 시골에 살다가 도시로 여행 가는 그 도시에 대한 도시를 여행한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든 것이 한나의 여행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특징이 포스트 모던 그림책으로 제가 분류를 했는데요. 포스트 모던은 모던 그림책은 장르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네. 내용은 사실주의 그림책인데요. 이 그림책의 형식에서 문학적인 경계를 그리고 깨뜨리는 그림책의 특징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포스트 모던 그림책으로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peritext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peritext는 글과 그림 이외에 앞표지부터 시작해서 면지, 그 다음에 속표지, 약표제지, 뒤에 보면은 뒷면지, 그 다음에 뒷표지, 이런 곳을 갖다가 peritext라고 하고요. 거기에 이제 보통 우리가 그냥 그림책이기 때문에 종이를 할애했던 그런 부분에서 의미가 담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앞표지에서 이야기가 벌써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어디서 이야기가 시작돼요? 네. 속표지 지나서, 그죠? 그 다음에 이야기 시작되는 부분이 그곳이죠. 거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그게 아니라 앞표지에서 이야기가 시작돼서 뒷표지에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일기 형식으로 글이 되어 있고요. 글이 나오는 곳은 바로 옆에 있는 그림이 함께하는 그림이 도시 이야기라 그랬죠. 도시 여행하는 이야기. 그래서 도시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일기를 쓰면서 한나가 생각했던 부분, 그런 부분은 한 장 넘기면 네, 그 시골에서 자기가 경험했던 그 생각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일기와 일기 쓰는 한나는 흑백으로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은 칼라로 그려져 있는데 여행을 하는, 도시에 여행을 하는 부분은 그림틀에 그려져 있고요. 이제 한나가 고향 생각을 하는 시골의 이야기는 그림틀 없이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기 다음에 펼치면 고향이 나오고 거기에는 그림틀 없이 그림만 그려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림책 이러면은 한쪽 면에는 그림이, 한쪽 면에는 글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한쪽 면에는 그림이, 그 다음에 한쪽 면에는 글이 있어요. 넘기면 네, 글 없이 그림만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모두 일반적인 그림책의 형식을 벗어나고 있는 거죠. 그림 작가인 데이비드 스몰은 칼데콧 메달, 그 다음에 칼데콧 아너, 이렇게 2회에 칼데콧 아너를 받았는데요. 주요 작품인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하는 작품으로 칼데콧 메달을 받았죠. 그 다음에 리디아의 정원, 그 다음에 One Cool Friend 하는 작품으로 칼데콧 아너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리디아의 정원이나 그 다음에 도서관, 한나의 여행 이런 게 이제 이 데이비드 스몰의 작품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리디아의 정원하고 도서관은 제가 소개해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나의 여행편을 골랐습니다. 내용입니다. 아미시라 하면은 그 프로테스탄트, 개혁교회라 그래야 되나요? 개신교라 그래야 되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미시는 원래 성당이 주류를 이루고 있던 곳에서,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독일에서 시작해요. 성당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는데 그 성당이 너무 이제 무절제하게 권력하고 결탁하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너무 거기에 염증을 느낀 사람들이 이제 개혁을 부르짖어요. 그러면서 이제 탄생한 종교가 프로테스탄트 교회 이렇게 되죠. 그래서 프로테스탄트 교회는 개혁이다. 그런데 아주 절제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삽니다. 주로 검은 옷에 검은 모자를 쓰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아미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미시인 주인공 한나가, 그럼 그 마을에는 이제 아미시들이 모여서 사는 거예요. 한나는 시골에서 절제된 생활을 하다가 대도시인 시카고로 엄마와 엄마 친구인 매기 아줌마 함께 여행을 가게 되죠. 그 후에 이제 대도시인 시카고에서 경험했던 부분이 한 장 한 장 이제 펼쳐지는 거죠. 질문입니다. 친구들은 여행 가본 적이 있나요? 여행 가봤어요? 누구랑 같이 갔어요? 어디로 가봤어요? 그러면 어디로 가본 게 제일 좋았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친구들은 도시와 시골 중에 어느 곳이 신기하였나요? 시골에 사는 친구는 도시가, 도시에 사는 친구는 시골이 신기하겠죠? 그러면 왜 그럴까요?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습니다. 표지, 뒷표지입니다. 여기 앞표지인데요. 한나의 여행, 한나가 주인공이겠죠. 네, 여기 지금 등불을 비출 정도로 지금 깜깜한 밤이에요. 별이 하늘에 빛나고 있죠. 그럼 여기가 새벽녘에 지금 길을 떠나나 봐요. 그런데 뭘 이용해요? 마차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나가 마차에 탈 차례죠. 그 다음에 뒷표지에 보니까 네, 엄마와 함께 엄마 친구 매기 아줌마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엄마와 한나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글을 한번 볼까요? 안녕, 난 한나라고 해. 우리 마을 사람들은 검은 모자, 검은 옷을 입고 옛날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어. 나는 클라라 숙모네 베란다보다 높은 곳이나 요더 잡화점보다 먼 곳에는 가보지도 못했어. 그런데 드디어 내가 아주 큰 도시를 여행하게 되었지 뭐야. 도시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함께 가볼래? 이렇게 이야기를 써놨죠. 그런데 이거는 어디다가 하는 얘기예요? 이게 친구들한테, 독자한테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요. 이 친구가 글을 쓰는 게 일기 형식이거든요. 그럼 일기 형식은 미국은 일기 형식을 어떻게 쓰냐 하면은 to diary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시작해요. 그러면 다이어리, 안녕 일기야, 일기에게 이렇게 하고 오늘 잘 지냈어? 나는 잘 지냈어. 나는 오늘 뭘 하고 뭘 하고 이렇게 대화 형식으로 일기를 쓴다는 거예요. 나는 오늘 <laughs> 옛날에 우리 그림 일기 쓸 때 그랬죠. 나는 오늘 학교에 갔다. 나는 오늘 밥을 먹었다. 김치가 정말 맛있었다. 일기 끝! <laughs> 이렇게 썼죠. 네, 그런데 미국의 일기 쓰는 방법은 그렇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 칼데콧상 수상작가 사라 스튜어트와 데이비드 스몰이 전하는 한나의 신기한 도시여행. 자, 우리도 함께 떠나볼까요?
면지입니다. 자, 아까 마차 옆에 있었던 장면이 있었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불이 이 방만 켜져 있죠. 그리고 아까보다는 조금 밝죠. 앞표지보다는 조금 밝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마차가 떠나가는 거예요. 여기 등불 아까 들고 있던 앞표지에 등불 들고 있던 게 여기 앞부분에, 마차 앞부분에 있네요. 이게 진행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됩니다. 자, 이래 길을 떠납니다. 속표지, 여기가 판권 페이지가 아니고요. 그냥 작가에 대해서 소개해 놓고 여기 아래 부분에 보면 아미시는 이렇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이제 막 달리다 보니까 옆에 숲속에 숲이 있고 그 숲에는 여러 꽃들이 있고 앞에 페이지 면지보다는 더 밝아졌죠. 시간이 흘렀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한나의 여행, 이래서 여기 등 가지고 가는 이 등만 지금 밝게 빛나고 있어요. 아직은 등이 빛날 수 있을 정도로 바깥이 어둡다는 뜻이죠. 마차에서 내려서 한나와 한나 엄마와 한나 엄마 친구, 네, 매기 아줌마 세 분이 이제 보이는 거죠. 시카고행 버스를 타는 거예요. 자, 먼 데서는 아침 동이 트는 장면이 보입니다. 여기에 판권이 들어와 있어요. 신기하게도 이 판권 페이지가 보통 앞에 오거나 아니면 맨 뒤에 가거든요. 그런데 여기 벌써 이야기가 시작됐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판권 페이지가 들어온 거예요. 이것도 건물의 벽이에요. 건물의 벽에 낙서 막 해놨죠. 누구와 누구가 사랑한대요 하는 <laughs> 그런 의미의 낙서들이 있고요. 네, 판권이 정보가 들어와 있고요. 자, 세 사람은 지금 호텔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시카고에 도착했고 이제 숙박할 수 있는 호텔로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다른 분들이 이 세 분을 힐끗거리면서 보는 거죠. 한나는 한나대로 궁금해서 바라보지만 다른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이 까만 옷을 입은 아미시 이분들을 쳐다보고 있는 거죠. 네. 6, 7페이지 처음입니다. 일기에게 이러고 시작되죠. To diary 일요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여자애가 생일날 밤 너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 한나가 자기가 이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번 생일은 정말 완벽해. 몇 분 전에 레이스 손수건을 선물 받았거든. 그리고 더 큰 선물은 내가 드디어 큰 도시에 오게 되었다는 거야. 클라라 숙모네 베란다보다 더 높은 곳이나 요도 잡화점보다 더 먼 곳에는 가보지도 못했는데 말이야. 농장일과 집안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니 꿈만 같아. 오늘은 방에서 조용히 아침을 보낸 뒤에 엄마와 엄마 친구인 매기 아줌마와 함께 엄청 높은 건물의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꿈꾸던 도시를 한눈에 보다니 믿어지지가 않지 뭐야. 나에게 이 여행을 양보해준 클라라 숙모에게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 여행을 마치기 전에 클라라 숙모에게 드릴 멋진 선물을 꼭 찾을 거야. 오늘 밤 꿈에 클라라 숙모가 나왔으면 좋겠어. 말 없는 친구야, 잘 자. 이 말 없는 친구가 누구죠? 예, 일기예요. 일기에 지금 서로 일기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누구누구야, 안녕, 나는 한나야. 너는 뭐하니? 이러고 일기하고 대화를 하면서 일기를 쓰는 거예요. 꿈을 이룬 한나가 이렇게 되죠. 네, to 누구에게, from 누구 이런 식으로 써요. 자, 여기 글하고 아래 부분에 나와 있는 한나는 네, 흑백으로 그려져 있죠. 여기 높은 데서 지금 보는, 보기만 해도 알겠죠? 까만 모자를 쓰고 있는 한나와 엄마와 그 다음에 엄마 친구인 매기 아줌마가 있죠. 아까 일기에서 언급된 게 뭐였어요? 클라라 숙모네 베란다 이랬죠. 그러면 여기가 클라라 숙모네 베란다가 이렇게 높은 거예요. 여기에서 내려다보는 게 가장 높은 곳이었다. 그 말하고 네, 그 다음에 시골 풍경이 나오죠. 빨래대에다가 빨래를 건조시키는, 그리고 가축들이 있고, 그리고 농사 짓는 벌판들이 있고 이러죠. 이거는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그림 틀 없이 이루어지죠. 어떻게? 앞에 거는 정형화된 그림틀이 딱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루어진 거는 일기 쓰면서 한나의 머릿속에 시골 자기네 집 생활을 했던 것을 이제 상상하는 거죠. 이건 그림틀 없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 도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그림틀에 이야기를 한다고 했죠. 일기에게 오늘은 우리는 하루 종일 가게들을 드나들었어. 도대체 그 많은 물건들을 누가 사는 걸까? 정말 궁금했지? 점심때는 길거리에서 파는 핫도그를 사 먹었어. 정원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맛은 없었지만 색다른 기분이었어. 비둘기들에게 빵 부스러기를 던져주고는 어느 옷 가게에 들어갔어. 나는 특이한 드레스들을 멍하니 바라보았지. 그런데 갑자기 한 점원이 그중 한 벌을 내게 대보는 거야. 내 표정이 이상했는지 다들 웃어댔어. 그 점원도 웃더라니까. 집을 나설 때 클라라 숙모가 만들고 계셨던 내 옷이 다 되었는지 궁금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파란 아이리스 색이었지. 이제 그만 자야겠어. 엄마가 불을 끄라고 하셔. 그럼 너도 잘 자. 신기한 하루를 보낸 한나가 <laughs> 신기해서 굉장히 좋았다는 표정을 짓고 있죠. 자, 이런 화려한 옷, 멋진 옷을 이네들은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쁜 옷을 갖다 대니까 얘가 막 이상한 표정을 짓는 거죠. 그 표정을 보고 이제 이 주인도 굉장히 <laughs> 떨떠름하게 웃었겠죠. 네, 이런 조명들이나 너무 화려해서 얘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죠. 파란 아이리스 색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 드레스를 하는데 기껏 만들어야 무슨 드레스를 만들겠어요. <laughs> 네. 네. 우리가 그냥 유행에 뒤진 이런 말도 하게 되겠죠. 근데 이분들은 그냥 옛날에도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옷을 만들고 그냥 입고 사는 거예요. 재봉틀로 손수 만들고 있는 거죠. 일기에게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어. 자랑하며 으스대는 건 나쁘지만 넌 내 친구니까 이해해 줄 거지? 우리는 공원을 걷고 있었어. 그때 우리 앞을 지나던 말이 갑자기 날아온 신문지에 놀라 펄쩍 뛰어오른 거야. 집에 있는 내 조랑말도 제멋대로 날뛸 때가 많아서 난 항상 고삐를 단단히 잡곤 했어. 나는 말에게 다가가서 고삐를 잡고 워 착하지 워 하며 달랬어. 클라라 숙모가 날 위해 해주던 것처럼 말이야. 그러자 말이 얌전해지지 뭐야. 마부 아저씨는 고맙다며 마차를 태워주셨어. 우리는 신랑 신부처럼 마차를 타고 공원을 돌았어. 그렇게 계속 가고 싶었어. 어디로든지. 자랑해서 미안해. 다음엔 너도 데려갈게. 내 조랑말이 그리운 한나가. 네. 그 다음 장면은요. 일기에게 오늘 우리는 배를 탔어. 길에서 보던 풍경들을 물 위에서 보니까 훨씬 아름다웠어. 이게 이제 도심을 가로지르는 그 강 있죠. 강에 이제 유람선을 타고 가는 그런 풍경이 있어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특히 줄지어선 높은 건물들은 정말 멋있었어. 아마 우리 집과 헛강과 학교 교실을 하나하나 쌓아 올려도 그 높은 건물의 4층에도 닿지 못할 거야. 도시에는 온갖 것들이 다 있어. 건물도 많고 자동차와 버스도 많아. 사람들도 가지각색이야. 형형색색의 옷에 얼굴색도 다양해. 거리를 걷다 보니 꼭 세계를 여행하는 것처럼 느껴졌어. 이 행복한 기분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 행복해서 날아갈 것 같은 한나가. 네. 자, 그 다음 이 장면입니다. 일기에게 오늘은 수족관에 갔어. 네, 아쿠아리움에 갔군요. 물고기와 나 사이에 유리벽이 놓여 있는 게 신기했어. 집에서 저녁 식사 거리로 물고기를 잡을 때는 물고기와 나 사이에 넓은 호수가 있었는데 말이야. 난 수족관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어. 누군가 세계에 있는 대양이 몇 개냐고 묻는 질문에 내가 대답했거든. 3학년 때 배운 거였지. 맙소사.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려고 해. 불을 끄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오늘 클라라 숙모에게 드릴 선물을 살 뻔했어. 안에서 파도 소리가 나는 커다란 조개 껍데기였지. 하지만 비싸서 내가 가진 돈으로는 살 수가 없었지 뭐야. 내일은 더 멋진 선물을 찾을 수 있겠지. 내일이 기다려지는 한나가. 자, 여기에서도 눈에 띄죠. 검은 모자를 쓴 네, 한나 일행이. 아, 여기에서 호수에서 물고기 잡는다고 했죠. 그래서 물고기 잡는 클라라 숙모의 모습이요. 자기가 물고기 잡고 있는 한나의 모습이요. 네. 일기에게 오늘 아침에는 엄마와 매기 아줌마와 함께 도서관을 둘러보았어. 내가 좋아하는 책들로 가득한 도서관이라니 꼭 꿈만 같았어. 그 다음에는 커다란 성당에 들어갔어. 성가대가 연습하는 노래 소리를 들으니 몸이 붕 뜨는 것 같았지. 우리는 일요일마다 성당에 가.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나면 음악 소리가 공중에 남아서 기도하는 내내 떠다니지. 가끔은 꼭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 이번 주 내내 그런 기분이야. 내가 보고 들은 것들을 너에게 그대로 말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난 오늘 왠지 조금 잘한 것 같아. 물론 내 몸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말이야. 오늘 밤엔 잠이 잘 오지 않을 것 같아. 조금 더 잘한 한나가. 네.
지금 한나가 보고 있는 거는 미술 작품이죠. 일기에게 오늘은 도시에서의 마지막 날이야. 아침에는 미술관에 갔었는데 우리 마을 풍경과 비슷한 그림을 보고 울고 말았어. 새 손수건에 코를 풀어야 했지. 다행히 엄마 말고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어. 집에 돌아가면 숙모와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언니, 오빠들에게 내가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말할 거야. 클라라 숙모가 날 몸짓만 큰 아기라고 생각하진 않겠지. 내가 오빠들을 그리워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지 뭐야. 일주일 동안 가족들에게 줄 시를 하나씩 썼어. 가장 마음에 드는 시 두 편을 골라 클라라 숙모에게 선물할 거야. 하지만 집으로 가져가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나야. 숙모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 친구야, 내일은 집에서 만나. 아쉽고 기쁜 한나가의 짐 싸는 모습이 있죠. 이 작품은 모네의 노젓가리라는 작품인 것 같아요. 네, 모네는 인상주의 화가이죠. 빛을 중시했던 화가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가 여기 지금 한나 주위에 빛이 막 나고 있어요. 이 그림에서도 막 빛이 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여행에서 돌아오잖아요. 자, 어떻게 했어요? 맨 처음에 마차를 타고, 네, 버스 있는 데까지 가서 시카고행 버스를 타고 그렇게 갔죠. 그래서 지금 거꾸로, 네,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건데, 여기 지금 노젓가리에서 금방 본 모네의 작품처럼 진짜 노젓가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너무 유사하죠? 그래서 일기에다가 한나가 얘기를 했죠. 우리 동네하고 너무 유사하다고. 그 다음 여기 뒷면지입니다. 앞면지에서는 여기 불이 이렇게 하나 둘 요렇게 창에 두 개의 창에 불빛이 있었다면 여기는 지금 불이 다 켜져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아, 이제 한나와 엄마하고 매기 아줌마를 마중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는 이렇게 마차가 떠났잖아요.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마차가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뒷면지는 이거고요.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 돌아오는 장면. 네, 이 이야기가 끝납니다. 네, 자, 오늘 그림책은 어떠셨나요? 오늘 그림책을 보면서 우리가 앞표지부터 뒷표지까지 찬찬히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laughs> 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